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6절에서 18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하나님이 받으신 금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물론 성도 여러분은 금식을 알죠. 하루에 한 근 아니면 하루 아니면 일주일 그런 금식을 하는 성도도 있습니다. 그러나 몇십 년 다닌 성도 중에 금식 아직 한 번도 안 하는 성도도 있다고 말 들었습니다. 그런데 금식이라는 것은 함부로 자기 생각대로 함부로 해서는 안 되고, 즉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서 하나님, 제가 금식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물론 나를 위해서도 또한 자녀들을 위해서도 이웃을 위해서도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금식하고 싶은데 하나님께 묻고 금식을 해야 하는데 의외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금식하는 성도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제 눈에 봐서 알겠지만, 그런데 의외로 또 명절에 또 금식하는 성도도 있더라고요. 그게 올바르지 않는 금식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금식을 받을 줄까요? 아닙니다. 명절에는 온 가족과 함께 모여서 화목하게 음식을 먹으면서 얘기도 나누고, 또한 내 이웃들도 함께 모여서 아우 오랜만이십니다 이렇게 서로가 믿지 않는 자 주위에서나 같이 얘기 나누면서 기쁜 마음으로 화목하게 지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로마서에 믿든 안 믿든 누구든지 화목하게 살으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해필이면은 명절에 금식합니까? 참 난감하죠. 그런 하나님께서는 그런 금식 기도를 기쁘지 않다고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이고, 또한 의외로 또 교회 안에서도 목사님께서 너는 며칠 동안 금식하라 그렇게 또 강제로 또 금식하라고 그렇게 가르쳐 준대요. 또 어떤 성도는 그거를 봄으로써 시기 질투해서 또 금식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그 금식 기도를 받으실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절대 금식 기도 하나님께서 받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 멋대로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누가 줍니까? 그 죄가 들어와서 그렇게 시키는 것입니다. 자기는 하나님께 금식 기도한다는 것은 자기가 올바르게 착각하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또 의외로 또한 3일 동안 금식을 하면서 중간에 이틀에 도저히 못 참고, 아버지 나 도저히 못 참겠습니다. 아버지 아시죠? 이해하시죠? 그게 자기 합리하고 아버지께 또 그 금식 기도를 좋아하실까요? 그런 기도, 금식 기도 그렇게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 금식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께 먼저 경건한 마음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낮추면서 자기 잘못 회개한 용서를 빌고 아버지께 금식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아버지께 먼저 허락을 받으면서 아버지께서 너는 며칠 동안 금식하라. 아버지, 저는 이렇게 금식하고 싶습니다. 내 가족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아직까지 제가 믿음이 너무나 없어서 금식 기도를 아버지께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그때 금식해야지 자기 뜻대로 멋대로 금식한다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금식할 때 하나님께 먼저 허락받고 금식하시기를 바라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금식할 때 어떻게 하라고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자, 그러면 본문의 말씀에 16절의 말씀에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외식하는 자를 누구를 말합니까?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 금식을 해야 하는데 사람께 보이려고, 칭찬받으려고, 자랑하려고 사람들 보는 데서 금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왜 이미 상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 금식에서 기도를 해야 하는데 이들은 하나님보다 속이 이리 노락지가 들어가지고 겉으로만 하나님께 한 것처럼 보이고 속으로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자기 자랑과 자기 금식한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얼굴에 아주 흉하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자기 부인을 하지 않고 오히려 슬픈 기색을 보면서 사람들에게 칭찬과 사람들이 지나면서 아, 왜 그러십니까? 왜 얼굴이 그렇게 빠졌어요. 그러면은 지금 금식하고 있어요. 그러면 아, 그래서요. 아, 대단하시네요. 좀 지금 3일 동안 하고 있어요. 누가 물어봤습니까? 아, 그래서요. 참 대단하시네. 바로 사람에게 칭찬을 받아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본받지 말라고. 왜? 이들은 벌써 이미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음으로써 하나님께 상을 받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상은 있어도 그들은 상을 주지 않습니다. 왜? 사람들에게 이미 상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뭐가 이뻐서 상을 주겠습니까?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자랑하라고 자기 높음을 받음으로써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금식을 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금식을 받아 주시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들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시편 35편 13절의 말씀에는 다윗은 그들을 병에 걸려서 곧 죽게 되죠. 다윗은 그들을 위해서 그냥 기도만 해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간절한 기도만 해서 이렇게 들어주실 텐데 금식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안타까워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금식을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이 기도가 자기에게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기도가 영적으로 열렸다는 것입니다. 왜? 다윗은 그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고 하나님께 금식 기도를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영적인 기도가 열려서 자기에게 기도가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금식 기도를 해야지 사람 앞에서 자랑하려고 칭찬받으려고 금식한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왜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습니까? 차라리 사람 믿고 그 죄를 믿어야지, 세상 사람을 믿어야지. 그럼으로써 교회 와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보세요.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다 한다고 하나님께 세리와 같이 기도를 할 때 세리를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하나님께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며 십일조 내며 자기를 자랑하고 있잖아요. 사람한테도 자기를 자랑하고 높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예수님께서 이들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고, 이들은 이미 상을 받았느니라. 사람에게 이미 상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은 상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17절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왜? 바로 18절의 말씀에 이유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사람에게 보이게 하게끔 했잖아요. 자랑하고 칭찬받고. 그러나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 바르고 옷도 깨끗하게 단정하게 입고 얼굴에 또 화장, 그렇다고 해서 화장을 진하게 하지 말고 그냥 기초 화장 머리에 이렇게 바르면서 안 한 것처럼 은밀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은밀하게 하라는 것이지 사람께 보이고 자랑하게 이렇게 자기를 나타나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저도 처음에 표시를 내고 얼굴이 희축하면서 아직 지혜가 없어서, 그래서 지혜가 부족하거든 구하라고 하셨잖아요. 지혜롭게 우리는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예수님께서 18절의 중간의 말씀에 은밀한 중에 보이시는 내 아버지께, 너희 아버지께 은밀하게 하라, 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하신다면 내가 너에게 상을 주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께 보이지 말고 사람께 자랑하지 말고 나에게 은밀하게 하라. 내가 그러면 너에게 갚아주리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서기관들은 자기 부인하면서 금식을 해야 할 것인데 오히려 자기 얼굴을 흉악해 하면서 사람들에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보면은 이사야가 너희는 왜 금식 기도하면서 왜 그렇게 흉악하게 이렇게 사람들에게 잘못하게 이렇게 말도 함부로 하고 싸우느냐. 그 하나님께서 그 금식 기도를 받아주겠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는가 생각해보라는 것입니다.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 왜 그렇게 나쁜 생각하면서 성도들을 또 미워하고 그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걱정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은 걱정을 하시고 금식 기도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겠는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금식 기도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깨달아 할 것이고, 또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함부로 해서도 안 되고 충분히 성령님께 기도하면서 성령님 제가 금식 기도하고 싶은데 어떻게 합니까? 성령님 응답을 주소서. 저는 하나님께 금식 기도를 받고 싶습니다. 성령님 저에게 응답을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 성령께 무시로 기도하면서 또한 내 가족을 믿지 않는 가족을 위해서도 금식함으로써 기도하고 싶습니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또한 이웃도 하나님께서 내 이웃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잖아요. 이웃들이 정말 많이 지금 믿지 않고 있습니다. 믿어도 넘어진 사람도 많이 있고 또한 돈의 물질 때문에도 지금 넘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이고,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도 금식하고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또한 남편을 위해, 자녀들을 위해, 또한 지인들, 친척들을 위해서도 금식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통교제하면서 하나님 저희 금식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 아시죠? 아버지께서 내가 왜 금식 기도를 하시는지 벌써 하나님께서 다 이미 내 마음을 다 아시면서 하나님께서 너가 진실되게 금식 기도하는 것인지 형식적으로 기도하는 것인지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그냥 기도 아니라는 것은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는 금식 기도를 받지 않습니다. 오직 내 마음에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 이 마음에 진실한 마음으로 금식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교통교제하면서 그러면 다윗처럼 합한 자가 되게 우리는 금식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너희를 기도를 들음으로써 그 가족을 위해 또 구원받을 수 있도록, 또 가족을 위해서도 지인들을 위해서도 친척을 위해서도 그러면 한 영혼이라도 돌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보세요. 간절하게 그냥 기도만 해도 들어주실 텐데 금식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함으로써 그들도 병도 나았고 또 다윗은 그 기도가 나에게 돌아옴으로써 기도 영에 열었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가 나에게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바로 성도들에게도 그런 기도가 금식 기도한다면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론 이 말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꼭 금식 기도가 아니라 구제할 때나 기도할 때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다 갚아주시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나 금식할 때나 또한 구제할 때나 먼저 하나님께 먼저 기도함으로써 간절하게 내 마음을 부인하면서 모든 것을 부인과 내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물론 지나갔지만 크리스마스 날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은 우리는 모르면서 그냥 기뻐하고 할렐루야 하면서 아직까지 모르는 사람도 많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어렸을 때 왜 빵 타 먹으라고 예수님이 오신 줄 모르고 그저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우리는 금식 기도하면서 예수님께 얼마나 우리를 사랑함으로써 이 땅에 오시면서 십자가에 물과 피를 흘려주셨잖아. 그러면서 그 전에 크리스마스 날은 금식하지 말고 그 일주일 전에 아니면 며칠 전에 금식하면서 주님을 위해서도 우리 금식 기도하고 또 나라를 위해서도 금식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받아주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기도하지 말고 조금 전에 제가 인용의 말씀 했듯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금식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런 금식 기도를 받아주지 않고 기뻐하지 않습니다. 다윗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금식 기도와 또 우리는 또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금식 기도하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다 받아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잠언 8장 17절의 말씀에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바로 새벽 기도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첫 하루를 예수님이 새벽 기도에 나와서 예수님을 만나야 할 것입니다. 모든 것을 우리는 우리의 삶은 다 예수님께 맡겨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모든 염려를 다 내게로 맡기라. 왜 맡기지 않습니까? 저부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 맡기지 않음으로써 그래서 저도 언젠가는 금식 기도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금식 기도 받으면서 나 자신을 위해서도 내 가족을 위해서도 내 이웃을 위해서도 물론 나라와 우리 모든 한국 교회를 위해서도 금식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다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시죠? 일부러 절대 금식하지 말고 하나님께 먼저 응답을 받고 금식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